레위기 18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나는 너희의 주 하나님이다. 너희는 너희가 살던 이집트 땅의 풍습을 따르지 말고 내가 너희를 인도해갈 가나안 땅의 풍습도 따르지 말아라. 너희는 오직 내가 일러주는 법도에 따르고 내가 세운 규례에 따라 살아야 한다. 나는 너희의 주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가 세운 법도와 규례에 따라 살아라. 누구든지 이를 지키는 자는 살 수 있다. 나는 주다. 너희는 누구든지 가까운 친척과 잠자리를 가져서는 안 된다. 나는 주다. 네 어머니와 잠자리를 가지지 말아라. 그것은 네 아버지를 욕되게 하는 일이다. 그는 네 어머니이므로 잠자리를 가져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함께 사는 여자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것은 네 아버지를 욕되게 하는 일이다. 누이들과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아버지가 같고 어머니가 다른 누이이든 어머니가 같고 아버지가 다른 누이이든 집에서 낳은 누이이든 집 밖에서 데리고 들어온 누이이든 잠자리를 가져서는 안 된다. 손녀나 외손녀와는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는 네 핏줄이 아니냐. 또 너는 계모가 낳은 딸, 곧 배다른 누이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는 네 누이가 아니냐. 아버지의 누이, 곧 네 고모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는 네 아버지와 한 핏줄이 아니냐. 어머니의 자매, 곧 네 이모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는 바로 네 어머니와 한 핏줄이 아니냐. 아버지의 형제들, 곧 네 큰아버지나 작은아버지의 아내들, 다시 말해서 네 백모나 숙모들과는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들은 바로 네 백모, 네 숙모들이 아니냐. 며느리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가 아니냐. 형제의 아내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네 형수나 제수와 잠자리를 갖는 것은 곧 네 형제를 욕되게 하는 일이다. 네가 잠자리를 가진 여인의 딸과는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 여인의 외손녀나 친손녀와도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들은 한 핏줄이 아니냐. 그것은 악한 짓이다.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네 아내의 자매를 또 취하여 그녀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여자가 월경을 하는 부정한 기간에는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이웃의 아내와 잠자리를 갖지 말아라. 그것은 너 자신을 더럽히는 행위이다. 네 자식들을 몰렉에게 희생 제물로 바치지 말아라. 그런 행위는 네 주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짓이다. 나는 주다. 남자끼리 성관계를 갖지 말아라. 그것은 망측한 짓이다. 짐승과 교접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라. 여자도 짐승과 교접해서는 안 된다. 이런 짓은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문란한 행위이다.
너희는 지금까지 말한 어떤 역겨운 짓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짓은 너희 자신을 더럽힐 뿐이다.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낼 족속들은 그런 짓을 하여 스스로를 더럽혔다. 그래서 그들이 살던 땅까지도 더럽혀졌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벌한 것이다. 또 그 땅도 그곳 주민들을 내뱉어버린 것이다. 너희는 내가 세운 법도와 규례에 따라 살아라. 이스라엘 백성이든 너희 가운데서 몸부쳐 사는 나그네든 모두 내 말을 따라 살아야 한다. 너희보다 앞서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은 온갖 역겨운 짓을 저질러 그 땅을 더럽혔다. 너희마저 그 땅을 더럽힌다면 그 땅이 그들을 내뱉어버린 것처럼 또한 너희도 내뱉어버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앞서 말한 역겨운 짓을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잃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들은 절대로 하지 말아라. 너희보다 앞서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이 저지른 악습을 너희가 절대로 따라서는 안 된다. 그런 짓은 너희를 더럽힐 뿐이다. 나는 너희의 주 하나님이다. 시편 22장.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그토록 멀리 계셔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나의 애타는 간구와 신음소리를 듣지 않으십니까? 오 나의 하나님, 날이면 날마다 내가 그토록 부르짖어도 어찌하여 대답 한마디 하지 않으십니까? 밤새도록 이렇게 외쳐 불러도 어찌하여 들은 척도 하지 않으십니까? 그럴지라도 주여, 주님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이 찬양할 분이십니다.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주께 의지하여 주를 믿음으로 주께서는 우리 조상들을 건져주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었고 주를 믿었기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오나 지금 이 몸은 사람이 아니라 한낱 벌레에 불과합니다. 뭇 사람들의 비웃음거리이고 뭇 민족의 모욕거리일 뿐입니다. 이 몸을 쳐다보는 사람마다 나를 비웃고 멸시하며 입을 삐죽거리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하기를, 그가 주를 의지한다니 주가 그를 구원해 주겠지, 주가 그를 사랑한다니 주가 그를 건져주겠지 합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나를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오게 하신 분이요, 내가 어머니의 젖을 빨 때부터 주를 의지하게 하신 분입니다. 나는 태어나던 날부터 오직 주만 의지하며 살았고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오던 날부터 오직 주만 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하오니 주여, 부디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고난이 가까이 닥쳐왔고 주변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나를 도와줄 사람 하나 찾을 수 없습니다. 수많은 나의 원수들이 황소떼처럼 이 몸을 빙 둘러싸고 있습니다. 바산 땅의 힘센 들소떼처럼 이 몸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으르렁 포효하며 먹이를 갈기갈기 찢어발기는 사자들처럼 나의 원수들이 입을 크게 쩍 벌리고 내게 득달같이 달려듭니다. 나는 엎질러진 물처럼 기운이 완전히 빠져버렸고 나의 뼈마디들은 다 어그러졌습니다. 내 심장마저 촌농마냥 다 녹아내렸습니다. 내 온몸에서 힘이 다 빠져나가 마치 깨진 질그릇 조각처럼 되어버렸고 내 혀는 입천장에 바짝 달라붙었습니다. 주께서 이 몸을 죽음의 흙더미 속에 나동그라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개들이 나를 둘러싸고 사악한 무리들이 나를 에워싸 내 손과 발을 마구 찔러댑니다. 나의 모든 뼈마디들이 앙상하게 드러나 내가 손가락으로 다 셀 수 있을 지경이 되었으므로 나의 원수들이 나의 그런 몰골을 구경하면서 크게 즐거워합니다. 원수들이 내 옷을 벗겨 내 겉옷을 나누어 갖고 속옷까지 서로 가지려고 그것을 두고 제비를 뽑습니다. 오 주여, 그러하오니 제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힘이 되신 주여, 어서 나를 도와주소서. 저 원수들의 칼날에서 나의 목숨을 구해주소서. 하나뿐인 나의 이 목숨이 저 개들에게 물어뜯기지 않도록 그들의 이빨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께서는 고통받는 자들의 아픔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서 얼굴을 돌려 모른 채 하지 아니하시며 누구든지 주를 향해 부르짖는 자들에게 언제나 응답해 주신다. 정녕 이 몸은 많은 무리들이 모인 가운데서 우리 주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주께 서원한 희생 제물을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이제는 가난한 자들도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요 주를 목마르게 찾는 자들은 주를 목청껏 찬양할 것이니 그들의 마음이 영원히 살 것입니다. 뭇 사람들이 주를 기억하고 땅끝에서부터 주께로 속속 돌아올 것이요 문민족들도 모두 주께로 돌아와 주 앞에 꿇어 엎드려 경배할 것입니다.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은 다 주의 것이니 오직 주께서 뭇 백성들을 다스리십니다. 세상의 모든 세도가들과 부자들도 배불리 먹고 주께 엎드려 경배를 드릴 것이고 자기 생명을 스스로 살릴 수 없어 마침내 한낱 흙으로 돌아갈 인생들도 모두 주 앞에 머리를 조아릴 것입니다. 오고 오는 우리의 모든 후손들도 주를 섬길 것이고 또한 주께 대하여 전해 듣게 될 것이니 그들이 또한 장차 태어날 세대에게 주께서 손수 행하신 일들을 말하면서 주의 의를 널리 선포할 것입니다.
전도서 1장. 다윗의 아들이요 예루살렘의 왕인 전도자 솔로몬의 말이다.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도다, 헛되도다. 참으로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 세상에서 힘써 수고하여 무엇을 얻은들 그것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한 세대가 가고 또 한 세대가 오지만 세상은 변함없이 언제까지나 그대로 있을 뿐이고 해는 여전히 떴다가 또 여전히 져서 본래 떴던 제자리로 서둘러 돌아가고 바람은 남쪽으로 불다가 갑자기 북쪽으로 돌이켜 이리저리 돌고 돌며 불고 불다가 본래 불던 제자리로 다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흐르고 흘러 바다로 다 들어가지만 바다를 가득 채우지 못하고 또 처음 흘러나왔던 제자리로 되돌아가서 바다로 또다시 흘러가는구나. 이처럼 세상 만물은 온통 지쳐 있어서 그 피곤함을 이루 다 말할 수 없으니 사람의 눈은 아무리 많은 것을 보고 또 보아도 만족할 줄을 모르고 사람의 귀는 아무리 많은 것을 듣고 또 들어도 채워지는 법이 없구나. 이미 있었던 것들이 훗날에도 다시 있을 것이고 이미 일어났던 일들이 훗날에도 다시 일어날 것이니 해 아래 세상에는 새로운 것이란 없구나. 그러니 보라, 이것이야말로 새로운 것이다 라고 내세울 만한 것이 과연 있으랴. 사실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우리 시대 이전에도 있었던 일이로다. 누군들 이전 세대의 일을 기억하랴. 지나간 세대는 지금 세대의 기억 속에서 다 사라지고 앞으로 오고 올 모든 세대들도 그 다음 세대의 기억 속에서 영영 사라지고 말 것이다. 나 전도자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 궁궐에서 지내는 동안에 하늘 아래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갖 일들의 이치를 깨달으려고 온갖 지혜를 짜내 깊이 연구하고 살폈도다. 그러나 인생은 온통 괴로움뿐 나는 깊이 탄식하기를 아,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인생들에게 이리도 무거운 짐을 지워 평생 수고하게 하셨는가 하였도다. 내가 하늘 아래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깊이 살펴보았는데 그것은 다 헛되고 허무할 뿐이니 마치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구나. 구부러진 것은 똑바로 펼 수 없고 부족한 것은 더 이상 채울 수가 없구나. 그때에 나는 혼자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해보았다. 나는 지혜를 많이 쌓지 않았는가. 이전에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던 그 누구보다도 나는 더 많은 지혜를 쌓았고 더 많은 지식을 얻지 않았는가. 그래서 나는 무엇이 지혜롭고 슬기로운 일인지 무엇이 어리석고 미련한 짓인지를 알아보려고 온 마음을 다 쏟아 깊이 살펴보았도다. 그러나 그것도 다 헛된 일, 그처럼 알려고 애쓰고 힘쓰는 그것 또한 하늘의 뜬구름을 잡으려는 것처럼 모두 부질없는 일이었다.
오라, 지혜가 많을수록 근심도 더욱 많고 아는 것이 많을수록 걱정도 더욱 많아지는도다. 디모데전서 3장. 여기에 올바른 말이 있으니 그것은 곧 감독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선한 일을 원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감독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이러해야 합니다. 곧 다른 사람의 손가락질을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아야 하고 한 아내의 남편으로 충실해야 하고 절제할 줄 알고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잘 대접할 줄 알고 잘 가르칠 수 있어야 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해야 하고 난폭하지 않으며 너그럽게 관용을 베풀 줄 알아야 하고 다투지 아니하며 돈에 욕심이 없어야 하고 자기 가정을 잘 꾸려나가서 자녀들에게도 존경을 받아 순종하게 만드는 사람이라야 합니다. 사람이 자기 가정조차 잘 다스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잘 돌볼 수 있겠습니까? 또 입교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 신자도 감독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너무 빨리 감독으로 선택을 받으면 자칫 교만해져서 마귀가 받을 심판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독이 될 사람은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평판이 좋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지 않게 되어 마귀의 덫에 걸려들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집사도 감독과 마찬가지로 이러해야 합니다. 곧 단정하고 한 입으로 두 말을 하지 않으며 술을 너무 좋아해서도 안 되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서도 안 되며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깊은 진실을 간직한 사람이라야 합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있거든 집사로 임명하기 전에 먼저 시험을 해보고 그래서 흠집이 발견되지 않을 때 비로소 집사의 직분을 주어 봉사하게 하십시오. 마찬가지로 여자 집사도 이러해야 합니다. 곧 단정하고 다른 사람을 헐뜯지 아니하며 절제할 줄 알고 모든 일에 충실한 사람이라야 합니다. 집사는 한 아내의 충실한 남편으로서 자기 가정과 자녀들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사람은 좋은 지위를 얻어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것은 물론 자기 스스로도 그리스도 예수께 대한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굳세게 됩니다. 내가 속히 그대를 만나러 가기를 바라면서도 이런 가르침을 편지로 써 보내는 것은 내가 혹 늦어지더라도 교회에서 그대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그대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참으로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의 기둥이자 터전입니다. 이 신앙의 비밀은 참으로 놀랍고 위대합니다. 그리스도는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고 성령에 의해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모든 나라들 가운데 널리 전파되었으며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분을 믿게 되었고 마침내 그분은 영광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아멘.